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너무 큽니다. 참으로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주님 살려 주옵소서. 참으로 살려 주옵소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정에 책임 있는 위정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 백성을 섬기기를 소원합니다. 막중한 책임진 그 위정자들이 하나님께서 엄중히 감찰하시기를 원합니다. 간섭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셔서 이 땅에 위법과 부정과 불의와 거짓과 위선을 청결케 하여 주옵소서. 올바른 정치로 이 나라의 도덕과 윤리를 바르게 정립하게 하옵소서. 깨끗하고 투명한 나라로 코로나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에서 해방시켜 주옵소서. 이 땅, 이 민족, 이 나라 사방에 평화를 주옵소서. 이제라도 위정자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정치와 사회, 교육, 외교, 국방, 노동, 문화 각종 분야에 상존하는 분열과 갈등을 해소시켜 주시옵소서. 국민의 인권이 보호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전도하러 오신 예수님을 본받게 하옵소서. 주님 에바다 말씀하옵소서. 입을 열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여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의 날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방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전도되는 그날까지 전도와 기도를 쉬지 않는 한국 교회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분 생일이래요. 생일 축하합니다.
다녀오세요.
내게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봉투가 있는 걸 모르고 꺾다가 째갖고 이렇게 됐어.
떨어졌어요, 완전히?
아, 그럼 그래갖고 여기가 박살났는데 이걸 까고 앉아갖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이고.
아니, 그래가지고 저번에 그 우유 주신 거 너무 잘 먹고 그것 때문에 빨리 날라와.
다시 갔어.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살이 쭉 빠졌네, 아주.
내일 오세요, 지방 가셨다가.
아이고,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주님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주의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주님 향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우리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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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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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양 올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해 주시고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회복을 넘어 부흥이라는 주제로 2박 3일간의 부부 수양회가 은혜 중에 잘 진행되게 하시고 시간마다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을 깨우고 영혼을 깨우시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 새벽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듣고 찬송하며 영과 진리를 드리는 우리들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새벽 예배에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고 기도의 본을 보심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습관을 따라 기도함으로 새벽을 깨우고 영혼을 깨우는 서북지역 모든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두 손 들고 회개하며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사역 위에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34회기 대표회장으로 세우신 우리 김진아 목사님, 갑절의 영광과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107회 총회 준비위원장직과 총신대학원 동창회장직, 서북대표회장직을 감당할 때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안에 섬기는 교회가 갑절로 부흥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 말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말씀을 증거하실 우리 강사 목사님을 소개해드리면, 우리 강사 목사님은 본래 증경회장님 되시고 남현교회를 이제 오랫동안 목회하시고 이제 원로로 또 하나님과 한국교회를 깨우시는 우리 이춘복 목사님이십니다. 오늘 짝사랑 목회라고 하는 주제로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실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나오실 때 손뼉 치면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원로 목사지만 저를 초청해 주신 우리 김진아 목사님 또 정영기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무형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0년은 지난 것 같아요. 제가 송병원 장로님한테 몇 년도냐, 그 당시에 대표장님이 누구냐, 송병원 장로님도 잊어버리고 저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제가 수양회 위원장으로서 그때 이제 목포에서 이 자리에서 수양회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목사님이셨어요? <laughs> 예, 그때 이제 우리 송병원 지금 증경 부총회장이신 우리 송병원 장로님이 회계로 이렇게 수고를 하셔서 현지 답사를 또 같이 왔었고, 그때 또 은혜스럽게 수양회를 또 하게 되고 이번에 다시 와서 감회가 새롭고, 벌써 세월이 많이 많이 지나가지고 벌써 제가 이제 은퇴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서울 개봉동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40년 목회하고 은퇴한 지가 3년이 거의 돼갑니다. 제가 개척할 당시 개봉동 서울 변두리 지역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개봉동에 그 별명이 있어요. 개가 봉 잡는 동네. <laughs> 아주 그 변두리 동네죠. 근데 지금은 이제 사람이 봉 잡는 동네가 됐어요. 아주 이제 발전이 많이 됐죠. 하나님께서 목회 40년 동안 참 은혜를 많이 주시고 복을 많이 주셨습니다. 등록한 숫자로 따지면 주일학교 학생까지 하면 약 13,000명이 이제 등록을 했는데 지금 3분의 1 정도 남아서 섬기고 있습니다. 남일교회에 자랑이 있다면 성도가 많고 또 아름다운 또 성전을 건축하고 그 다음에 또 교회가 부흥됐다, 이거보다도 40년 동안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한 번의 분쟁이나 다툼이 없이 은혜스럽게 목회를 마쳤다는 것입니다. 제 후임은 사랑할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성도들을 사랑할까? 여기에다가 이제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표지도 예수 사랑, 이게 이제 우리 교회 표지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를 짝사랑 목회, 이런 주제를 잡았고, 짧은 시간이지만 설교보다는 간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은퇴할 때 제 목회를 정리한 책을 하나 준비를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속 미뤄왔고 올 11월 달에 우리 교회 설립 주일에 맞춰가지고 제가 이제 발간을 하려고 하는데, 책 제목은 쉬운 목회 이야기입니다. 목회 다들 힘드시다고 그러는데 쉬운 목회 이야기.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너무너무 목회를 쉽고 행복하게 했기 때문에 쉬운 목회 이야기. 이제 오늘 내용도 역시 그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 일부가 되겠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 좀 한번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요, 자다 일어난 얼굴인 것 같아요. <laughs> 옆에 계시면서 옆에 계셔서 행복합니다. 한번 인사 나누시죠.
예, 이제 좀 얼굴이 펴졌습니다. 하도 심각해가지고. 여러분, 사랑 중에서 가장 달콤한 사랑이 무슨 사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짝사랑입니다. 짝사랑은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거잖아요. 상대방에 관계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짝사랑이 제일 달콤한데 그냥 보고 싶고 또 만나고 싶고 만나면 헤어지고 싶고 헤어지면 또 보고 싶고. 제가 이 이야기를 했더니 목사님도 사모님 그렇게 사랑하셨나요? 그러더라고요. 이 짝사랑이 가장 큰 달콤한 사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 바로 짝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습니다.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부터 100까지 하나님의 짝사랑에 의해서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짝사랑을 받고도 어떻게 행동할까요? 주님을 배반하고 또 배반하고, 만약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사랑해 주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갚아주신다면 어떻게 될까? 팔이 범죄하면 팔을 잘라버리고, 발이 범죄하면 발을 잘라버리고, 혀가 범죄하면 혀를 잘라버리고, 또 눈이 범죄하면 눈을 빼버리고, 그러면 온전한 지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여러분과 나 자신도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요, 일방적으로 다 용서해 주세요. 다 용서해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데 너무너무 인색하지. 저는 목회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성도들을 하나님이 짝사랑으로 일방적으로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면서 목회를 할까 생각하면서, 그래, 바로 부모의 사랑이 짝사랑이지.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해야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함께 하심을 이 시간에 감사를 드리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재앙을 주는 것이 아니요 평안이요 미래와 소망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와 평안과 아버지 소망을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버지 어려움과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미스바의 대성회에 모여서 아버지 사무엘에게 아버지 말씀하였습니다. 너희는 회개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와라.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땅의 민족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원하길 아버지 하나님, 1907년에 임하였던 이 땅에 평양 대성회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금 그와 같은 아버지 말씀으로 돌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기도와 아버지 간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은혜의 심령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 가운데서 함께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고 찬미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한국교회 여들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기도가 아버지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광고의 시간입니다. 우리 수양회 위원으로 섬기시는 우리 장필봉 목사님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샬롬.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 은혜로우신 말씀을 전하여 주신 이춘봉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본 예배가 마친 후 바로 아침 식사가 있습니다. 조식권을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폐회 예배가 10시에서 1시간 앞당겨졌습니다. 9시에 있겠습니다. 이때에 second good news가 있다고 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은혜의 찬양집 준비되어 있습니다. 밖에 로비에 있습니다. USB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씩은 꼭 이렇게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예배가 마친 후에 수양회 분과위원들께서는 회의가 있습니다. 잠시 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광고를 마칩니다.
이 시간은 이어서 우리 본회 증경회장님 되시고 수원한 뉴욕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김동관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인도 축복하심이 주님의 심장으로 짝사랑 목회에 잘 감당하여 행복한 목회자로 승리하기를 다짐하는 귀한 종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너무 큽니다. 참으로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주님 살려 주옵소서. 참으로 살려 주옵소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정에 책임 있는 위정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 백성을 섬기기를 소원합니다. 막중한 책임진 그 위정자들이 하나님께서 엄중히 감찰하시기를 원합니다. 간섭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셔서 이 땅에 위법과 부정과 불의와 거짓과 위선을 청결케 하여 주옵소서. 올바른 정치로 이 나라의 도덕과 윤리를 바르게 정립하게 하옵소서. 깨끗하고 투명한 나라로 코로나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에서 해방시켜 주옵소서. 이 땅, 이 민족, 이 나라 사방의 평화를 주옵소서. 이제라도 위정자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정치와 사회, 교육, 외교, 국방, 노동, 문화 각종 분야에 상존하는 분열과 갈등을 해소시켜 주시옵소서. 국민의 인권이 보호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전도하러 오신 예수님을 본받게 하옵소서. 주님 에바다 말씀하옵소서.
입을 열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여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의 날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관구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전도되는 그날까지 전도와 기도를 쉬지 않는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